우리나라에선 최소 1등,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2, 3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네.
요즘에 코로나 터지니까 전 세계적으로 빨래를 많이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요게 이제 세제의 원재료로 들어가거든요.
안녕하세요. 채상욱입니다. 오늘부터 스텝스와 함께 채상욱의 돈알리라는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돈알리는 돈 되는 정보를 알려주는 리서치의 약자입니다. 사실 최근에 투자와 관련된 많은 유튜브 컨텐츠가 있는데 좀 정말 현학적이고 너무 복잡한 내용보다는 정말 실제적이고 실질적이고 투자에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들만을 꾸려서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하는 게 목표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초대석으로 화학 섹터를 담당하는 되게 쉬운 섹터를 한다 그랬는데 첫 번째부터 어려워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을 수가 있는데 화학 섹터를 담당하는 그런 전우제 애널리스트님을 모시고 채상욱의 돈알리 1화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화학 담당하는 전우재라고 합니다.
네. 일단은 제가 처음에 소개드렸던 것처럼 화학 섹터는 투자자들이 생각했을 때 그렇게 쉬운 섹터는 아니라는 그런 인상을 좀 받거든요. 그리고 제가 화학 섹터를 공부를 할 때도 일단 화학 제품명이 매우 복잡하고 그리고 이걸 어떻게 카테고리를 나눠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화학 산업에서 어떤 식으로 투자 아이디어를 갖고 가야 될지도 사실 개인들이 스스로 그걸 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화학을 좀 오래 보셨으니까 분석을 해왔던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 좀 구분을 하고 그리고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가면 좋은지 좀 개략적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화학하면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네.
그건 이제 화학 분자식 이런 거 자꾸 생각하셔서 좀 그런 것 같고, 사실 저도 문과거든요.
네. 아, 문과요? <laughs> 아, 네.
네. 제가 이제 대학교 때도 이제 화학 B- 받았었고, 네, 성적 상당히 안 좋았죠.
네. 아, 그래요? 아, B- 받았지만 화학 애널리스트 할 수 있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사실 화학을 접근할 때, 이제 좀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요. 단순히 이제 화학 제품을 보게 되고, 이제 원재료가 어떤 건지, 이런 걸 생각해 보고, 그래서 이제 제품 가격을 보면서, 이제 제품 가격에다 이제 물량 곱하면 이제 매출이 되겠죠.
네. 네.
단순하게. 그 다음에 이제, 원재료를 빼면 이제 또 마진이 나옵니다. 그 마진이 또 이제 영업이익률처럼 이제 작용을 해가지고,
아, 네. 아, 그러니까 제품 가격이 있고 그리고 또 원재료 가격도 있으니까 그거를 빼면은 소위 화학 제품 마진, 화학 마진이 나오고 그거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실적이나 이런 부분을 예상해 볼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아, 네네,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런 제품 가격이나 그런 원재료 가격 같은 경우에도 다 화학식이고 <laughs> 그래서 개인들이 생각했을 때 또 그런 거를 알려주는 데이터라든가 이런 걸 찾기가 또 좀 어려운 게 사실이어가지고 화학을 계속 분석하시는 분들이나 전문 투자자분들은 그런 걸 쉽게 쉽게 찾고 데이터를 금방금방 받는데 저희는 좀 어렵거든요.
아, 그렇죠. 음, 맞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좀 따라야 되는 이런 방식보다는 뭐라 그럴까 좀 긴 호흡에서 그렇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네. 사실 이제 어떤 원재료를 빼야 되는지 이게 좀 어렵긴 하거든요.
네.
근데 사실 되게 공통적으로 잘 적용될 수 있는 게 그냥 나프타, 납사라는 이제 원재료를 빼면 돼요. 어차피 우리나라 석유화학 회사들은 전부 다 수직 계열화가 돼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거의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고 사실 우리가 매일매일 투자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매일매일 마진을 트래킹하는 것보다는 이제 어떤 제품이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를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화학 같은 경우는 한 세 가지 카테고리를 크게 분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우리가 쓰는 플라스틱 있을 것이고 그게 가장 크고요.
네. 플라스틱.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고무 계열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섬유 계열이라던가 사실 뭐 접착제나 뭐 이런 분야들도 있을 거예요.
고무 계열. 네. 네.
근데 범용적으로는 이제 네, 플라스틱 같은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네네. 그러니까 플라스틱 계열, 그리고 고무 계열, 그리고 섬유 계열 이렇게 세 가지로 보면 좋다. 네, 그러면은 각각 뭐 일반적인 그런 플라스틱 계열의 뭐 전방이라던가 아니면 좀 최근 그런 업황이라던가 아니면 또 고무 계열의 업황이라던가 또 이런 섬유 계열의 업황을 좀 요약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일단 범용 플라스틱의 경우에는 이제 저희 생활의 거의 뭐 70% 정도가 이제 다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좀 움직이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수요가 사실 되게 좋은 상황인데 요즘 증설이 엄청 많거든요.
네. 증설이 많다.
네, 지금 그래프 옆에 있는 거 한번 보시면 지금 중국에서만 이제 원래는 이제 연간 10% 정도의 생산량이 증가를 하는데 올해 상반기에만 되게 특이하게 생산량이 20%나 증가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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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상반기에만 20% 증가했다.
예, 그러니까 작년 말에 증설이 엄청 많았던 거죠.
네. 아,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증설이 많았고 그리고 옆에 있는 이제 또 다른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원래는 이제 분기마다 한 1% 정도씩 생산량이 증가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증설이 그 정도 들어왔어야 되는데 올해 2분기, 3분기, 4분기 같은 경우에는 각각 6%, 10%, 6%씩 증설이 들어오기로 좀 계획이 되어 있거든요.
네. 네. 분기에 한 1%씩 성장을 하는 건데 최근에는 뭐 분기 4%, 6% 이렇게 성장했다고요?
분기 6% 10%씩.
어,
예. 그래서 이제 원래 뭐 만약에 이제 1분기 때 100 정도의 capa가 있었다면 이게 2분기에는 106, 3분기에는 116, 예.
116? 네.
그 다음에 4분기에는 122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공급이 좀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범용 제품군은 좀, 그러니까 플라스틱 제품군은 요약을 하면은 중국 쪽에서 수요도 좋고 그렇지만 그에 수반하는 공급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좋아 보이는 업황은 아닌 것처럼 들리네요.
네. 네. 맞아요. 좀 범용 같은 경우는 그래서 최근에 좀 마진이 좀 많이 안 좋아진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뭐 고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고무 장갑이라던가 타이어도 되게 잘 팔리고 있어요, 요즘에.
네. 아, 네. 뭐 작년에 코로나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그 고무장갑 생산하는 기업들 주가 엄청 많이 올랐다고.
어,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고무가 좀 잘 팔렸던 부분이 있고요.
음,
그리고 뭐 섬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연히 좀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사람들이 밖에 잘 안 나가다 보니까.
네.
근데 이제 코로나 끝나고 이제 내년부터는 좀 사람들이 이제 옷 많이 사지 않을까라는 좀 이런 기대감이 있어요. 게다가 옷 같은 경우에는 막 옷장에 오랫동안 있으면 좀 썩고 냄새나고 해가지고 또 바꿔야 되잖아요.
네. <laughs> 네.
예.
네.
예. 그래서 내년에 좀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처음에 카테고리를 세 개로 나눠서 플라스틱이랑 고무하고 섬유로 나눴는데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수요도 좀 견고한 편이지만 그렇지만 증설이 상당히 많았다는 부분으로 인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마진이 앞으로 좋아질 만한 환경이라기보다는 좀 그렇게 좋은 업황은 아닌 것처럼 보인다 이런 설명이시고, 그리고 고무는 작년에 매우 좋았고 그리고 뭐 최근에도 좀 좋게 보시는 것 같고, 그리고 섬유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반대로 굉장히 좋지 못했는데 아마 코로나로부터 회복하고 일상생활을 회복하게 된다면은 좀 좋아질 만한 그런 전망을 가지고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아, 네네, 맞습니다.
근데 화학 섹터를 좀 복잡하게 생각하고 제품별로 보니까 좀 어렵게 접근된 게 사실인데 이렇게 카테고리 나눠서 보니까 좀 쉽게 느껴지는 건데 이거 착각은 아니겠죠? 네, 네.
네, 진짜 그렇게 하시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특히 요 중에서도 더 좋게 보시는 그런 기업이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
네, 있죠. 네. 일단 뭐, 아까 고무 말씀하셨는데, 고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장갑 같은 거는 이제, 동남아시아나 중국 같은 데서 의사분들이 이제 장갑 한번 껴보니까 이게 아마 괜찮은 느낌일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이게 한 장당 한 50원도 안 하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이제 좀 돈을 많이 못 버는 나라더라도 의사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벌 테니까 계속 장갑을 많이 쓰지 않을까.
음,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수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아, 고무장갑 수요는 작년에 뭔가 일시적으로 높아질 만한 요인이 있었지만 다시 비가역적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계속 네, 네, 네.
네. 그렇죠. 한번 착용했던 분들은 계속 써야 되는 거죠, 이거를. 네.
그러면 그런 고무 관련된 그런 국내 기업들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사실 국내에서 고무 만드는 업체는 두 개밖에 없거든요.
네.
전 세계 물량의 10%를 만들고 있는 게 이제 금호석유가 있을 것이고요.
아, 금호석유. 네.
네. 그리고 이제 LG화학이 2등 업체거든요, 한국에서는. 근데 LG화학도 꽤 크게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금호석유가 아, 그렇구나. 그래서 고무장갑 쪽으로는 금호석유하고 LG화학이 있는데 LG화학은 그런데 최근에 거의 배터리 기업이나 마찬가지고 그래서 고무 장갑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좋게 본다면은 금호석유화학이 좀 가깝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네요.
맞아요. 예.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그 섬유 쪽인데요.
네.
아까 제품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좀 보다 보니까 섬유업황이 최근 한 2년 동안은 좋지 못했지만은 내년에는 많이 개선될 것 같은 그런, 사실 밖에 안 나가니까 아우터 같은 것도 안 입고 쇼핑도 잘 안 하고, 그리고 아까 옷장에서 뭐 옷이 썩었다고 하셨는데 요즘 그런 옷장은 없는데 <laughs> 근데 내년부터는 좀 좋아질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 조금 들어가지고 이런 섬유를 좀 그러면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렇죠. 네. 음. 섬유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국내에 그렇게 많은 업체가 있진 않아요.
아, 네.
일단 아쉽게도 예, 롯데케미칼이 좀 일부를 좀 만들고 있고요.
아쉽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는 TK케미칼, 휴비스, 태광산업 뭐 이런 업체들이 있긴 합니다.
음, 음, 네. 네.
네.
전체적으로는 우리나라 기업이 그렇게 막 직접적인 그런 수혜를 받는 회사가 많진 않더라도 좀 시야를 넓혀서 글로벌하게 보더라도 섬유업황이 좋아질 거라는 그런 기대감?
네.
이런 것들은 내년에 좀 투자 포인트가 될 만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들어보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옷에 들어가는 이제 섬유의 소재 업체들, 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업체들이고, 사실 이렇게 보다 보면 그 위에 있는 이제 방직 업체들 등등, 까지 다 볼 수도 있겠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네. 재밌네요. 애널리스트 하기 전에 건설회사에서 현장에서 이제 일을 했는데, 네, 저희 현장에서도 일을 하다 보면은 좀 범용 화학 제품이라든가 아니면 특수 화학 제품을 많이 썼었거든요.
아,
그래서 건설업에도 과거에 뭐 페인트라든가 이런 회사가 좀 테마화됐었던 적도 있고, 주택 착공 늘어나면은 그런 페인트 업체도 같이 주가가 좋아진다든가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품 카테고리로 플라스틱이랑 섬유랑 고무로 좀 나누긴 했는데, 이거를 좀 수직으로 보자면은 좀 산업으로도 나눌 수 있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산업으로도 화학 섹터를 조금 구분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지.
예. 아, 네.
네.
산업으로 치면 거의 뭐 저희는 조선 건설 묶어버리고 자동차 혹은 뭐 이제 IT 이런 식으로 좀 묶는 경향이 좀 있어요.
조선건설, 네. 자동차. 네.
근데 아까 이제 건설 조금 좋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좀 재밌는 게 최근에 조선도 같이 좋아졌어요.
아, 네.
예, 요즘에 운임 엄청 오르면서 2022, 23년도에 만들어져야 되는 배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음.
그래서 건설이랑 조선이 같이 좋다 보니까 일단 최근에 페인트 쪽도 되게 좋고요.
아, 네. 네.
그다음에 건설 쪽 많이 들어가게 되면 PVC라는 제품이 또 있어요.
PVC.
네, PVC. 예. 그런 이제 파이프 만드는 플라스틱인데 그런 것들도 되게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그러면은 최근에 건설, 아까 산업으로 보자면은 건설 조선 좀 묶고, 그리고 자동차 쪽으로 묶고, 그리고 하나가 뭐였죠?
하나 뭐였죠? 아, 전자, IT, 네.
건설 조선 묶고 자동차 묶고 IT. 네, IT 쪽으로 묶었잖아요.
전자제품들.
네, 그러면은 이게 좀 큰 카테고리 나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뭐라 그럴까, 이 전방, 그러니까 전방 산업으로 보자면은 전방 산업이 좀 굉장히 고성장 산업인 경우에는 같이 좋아질 수가 있잖아요.
음,
화학 섹터의 그런 기업이나 아니면 그런 분야도 조금 있는가요?
네네. 작년에랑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전자제품이 진짜 많이 팔렸어요.
네.
사람들이 자꾸 집에 있다 보니까 괜히 쓸데없이 냉장고 바꾸고 막 세탁기 바꾸고 그랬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ABS라는 제품이 엄청 잘 팔렸어요.
아, ABS.
네, 그 냉장고 열어보면 그 하얀색 플라스틱 있잖아요.
네. 네.
그게 다 ABS 이런 거거든요.
아, 냉장고 안쪽에 있는 거?
예, 예.
네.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좋았었고 사실 올해도 나쁘지 않은데 좀 지금도 좋고 더 좋아질 것 같은 제품은 아까 말씀드렸던 PVC. 예, 그게 이제 한화솔루션이 제일 많이 이제 좀 매출 비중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LG화학인데 그런 회사들이 좋은 상황이고요.
PVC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아까 그리고 LG화학이라든가 뭐 롯데케미칼 같은 회사는 뭐 이런 것도 만들고 저런 것도 만들기 때문에 특수한 어떤 제품군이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전사적인 그런 실적 개선이 이루어지는 거는 또 아니고, 그래서 뭔가 말씀을 드려보면은 어떤 스페셜티한 그런 특수한 제품군의 엣지가 있거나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이 그쪽 전방 산업이 좋아졌을 때 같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것처럼 들리거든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최근에 좀 좋게 보시는 이런 형태의 뭐 투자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기업이나 산업이 있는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롯데케미칼이나 LG화학 같은 대형 회사들은 다양한 플라스틱을 만들어요.
네.
그래서 각각 회사의 이제 매출 비중이 어떤지 되게 막 조심하게 봐야 되는데 그냥 크게 보면 롯데케미칼이나 대한유화 같은 업체들은 범용 제품들 위주로 좀 만들고요.
네. 네. 범용 제품? 네.
예, LG화학이랑 뭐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특수한 제품들을 만들고 그거 말고 이제 우리나라에 한 50개 정도 되는 이제 더 많은 화학 회사들이 있어요.
네. 네.
이런 회사들은 각각 한 가지 제품 정도씩 만들어요. 한두 가지 정도.
음.
예, 그러고서 이제 워낙 niche한 아이템들이다 보니까 거의 우리나라에선 최소 1등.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2, 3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한국 1등. 네네. 세계적으로도 2, 3인데 한국 1등이고 그 특수한 제품 만든다고요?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엄청 좋은 제품이 뭐냐면 이수화학의 LAB라는 제품인데 요게 이제 세제의 원재료로 들어가거든요.
LAB? 네. 세제 원재료라고요? 네.
근데 요즘에 코로나 터지니까 전 세계적으로 빨래를 많이 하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예, 예.
아, 웃으면 안 되는데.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막 이제 중국이나 동남아 이런 데서 뭐 일주일에 한 번 하던 빨래를 이틀에 한 번씩 하다 보니까 예, 세제가 요즘 엄청 많이 팔려서 좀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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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건설 조선 전방에 있는 이제 페인트들도 되게 좋아요.
네, 네.
에폭시라는 페인트도 있고, 요건 이제 국도화학에서 만들고요.
네.
그리고 이제 TiO2, 뭐 이산화티타늄이라는 제품인데 요건 또 코스모화학 뭐 이런 데서 만들고, 그래서 이런 회사들이 앞으로도 계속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은 근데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좀 코로나가 확실히 화학 섹터에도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 생각이 되는 게 아까 제품 카테고리별로 구분했을 때 섬유하고 고무 섹터가 매우 그런 현저한 차이가 나는 그런 업황이었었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내년에도 그런 업황 변화로 인해서 투자 아이디어가 발생을 하고 그리고 전방산업별로 보더라도 아까 일상생활에서 그 빨래를 많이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세제가 많이 쓰였고 그 다음에 또 건설 조선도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 국면을 맞아서 좀 침체됐었다가 또 turnaround 하는 국면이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수요가 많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화학 섹터가 전체적으로 보자면은 전방산업이랑 정말 매우 밀접한 영향이 있고 그래서 전방산업을 많이 봐야지 되는 그런 산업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네네. 네, 맞아요.
오늘 얘기를 진행해 보니까.
네.
그럼 요 중에서 좀 최근에 좋게 보시는 그런 기업이나 아니면은 그런 게 있는지 여쭤보고 싶은데.
아, 아까 많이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 업체가 한 두 개 정도 있어요.
네네. 아, 네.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국도화학.
국도화학.
네, 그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선 쪽이랑 건설 쪽으로 많이 판매가 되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있었고요.
조선건설 쪽으로? 네.
최근에 좀 추가가 되고 있는 게 풍력향으로 한 10% 정도 매출이 나오고 있어요.
아, 풍력으로요?
네.
아까 국도화학은 근데 어떤 제품을 만든다고 하셨죠?
아, 에폭시인데 이게 접착제이기도 하면서 페인트이기도 하고 되게 단단하게 잘 굳고 막 가벼워요.
에폭시? 에폭시를 만드는데? 네. 네.
네.
저희가 지하주차장에 저도 에폭시 코팅 많이 해봤거든요.
어, 예.
아파트 지하주차장 가시면은 그 바닥에 투명하게 반짝반짝 빛나는 코팅이 에폭시 코팅이잖아요.
네, 그 초록색 우리 바르는 거.
네, 초록색 발라서 그 위에 이렇게 투명하게.
예. 네네.
근데 그거를 국도화학이 만든다.
네, 그게 전 세계 20%.
네. 전 세계 20%요?
2등. 네.
아, 국도화학이요?
네. 많이 만듭니다.
아, 저는 되게 편안하게 불러서 썼는데 그게 글로벌 MS 20%짜리 회사였어요.
아, 예.
<laughs> 아, 네.
글로벌 1등 기업이었어요. 예, 1, 2등 기업.
아, 한때 1등 기업이었어요?
예. 예.
아, 엄청난 기업이었구나.
음, 음.
근데 사실 생각보다 국도화학이라는 기업은 아시는 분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예.
근데 그러면은 에폭시를 글로벌 MS 20% 하는 국도화학이 있는데 이게 최근 풍력에도 쓰인다.
네, 이게 어떻게 쓰이냐면, 풍력 날개 있잖아요.
네.
그 날개의 20%가 에폭시예요.
아, 그래요?
이거를 탄소 섬유를 감아놓고 그 다음에 에폭시 이렇게 적시는 거죠.
네.
그럼 이제 기브스처럼 단단하게 굳어가지고 날개를 이제 구성하게 되고, 요거랑 이제 같은 방식으로 만드는 게 뭐냐면 수소 연료 탱크거든요.
아, 네네. 네. 네.
수소 연료 탱크도 최근에 이제 탄소 섬유를 감는다 해가지고 탄소 섬유 관련주들, 뭐 효성 첨단 소재 이런 업체들이 막 주가 10배씩 갔었거든요.
음, 네네. 네.
근데 거기에도 당연히 감고 나서 에폭시 담궈야 되는 거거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같은 방식으로 좀 수요가 늘어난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에폭시가 건설 조선만 쓰이다가 이제 풍력까지 쓰여가지고 수요가 좀 많이 늘어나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에폭시 글로벌 MS 20% 정도 되는 국도화학이 전방이 매우 좋아진 그런 흐름이네요.
네네. 네, 이게 옆에 이제 그림 보시면 지금 에폭시 가격이 작년 딱 1년 전 대비해서 지금 거의 한 2.5배 정도 올랐거든요.
네. 네.
네. 그만큼 이제 매출도 늘어나고 이제 이익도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업체는 송원산업이라는 업체예요.
송원산업이요?
네.
네.
송원산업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범용 플라스틱의 첨가제로 쓰이는 제품이에요.
범용 플라스틱의 첨가제요?
네, 아까 제가 네.
이거는 저도 약간 알 것 같은데, 아까 설비 증설이 많다고 하셨으니까, 그러면은 그 설비 증설을 통한 제품 마진 자체는 높지 않더라도 그게 원재료로 들어가 가지고 수요처가 좋아진다는 그런 투자 아이디어처럼 들리는데 맞습니까?
그래요? 네, 네. 네네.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이게 화학을 한번 한 10분 정도 들었는데 이렇게 설명하시는 걸 토대로 좀 투자 아이디어를 짜보니까 그냥 얼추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으네요.
음, 음. 네,
좀 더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수요가 되게 괜찮다고 했잖아요.
네.
플라스틱 많이 팔리고 있거든요, 요즘에. 그래서 수요가 되게 좋은 상황인데 지금 범용 석유화학 제품들 플라스틱이 안 좋은 이유가 중국에 증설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증설이 많다는 거는 반대로 첨가제 업체들 입장에서는 우리의 고객이 많아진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반 범용 플라스틱 업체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시황을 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일반 범용 제품보다 그 범용 제품이 원재료를 만드니까 뭔가 증설을 통한 그런 꿀을 빨 수가 있네요.
네, 맞아요. 아, 그리고 이 업체도 글로벌 그 MS 22%.
아, 이게. 네. 아, 22%라고요?
그래서 네, 전 세계 2등 업체예요, 이거.
아, 또 2등이에요? 아, 그러면 국도화학도 2등이었고 송원산업도 2등이었고.
네, 네,
근데 사실 이런 기업이 대형 그런 화학회사들 대비해서는 좀 이름이 덜 알려 있는 건 사실인데, 이렇게 듣고 보면은 굉장히 강소기업이고 글로벌 점유율도 굉장히 높아서 좀 탄탄한 회사라는 그런 이미지를 저희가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정말 아쉬운 게 이게 우리가 맨날 이런 플라스틱 쓰지만 이 플라스틱이 뭐로 이루어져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도 한 1%, 0.1% 정도는 이 송원산업 제품이 들어있고, 예, 여기 어디 땅바닥에도 지금 에폭시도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래요? 네네.
예.
그렇게 얘기하니까 훨씬 더 뭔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오늘은 화학 섹터를 담당하는 전우제 애널리스트를 모시고 그래서 좀 어려워 보이는 화학 섹터에 대해서 저희가 좀 접근을 해봤는데요. 사실 시작하기 전만 해도 화학이라는 게 화학 제품이 여러 가지 화학식으로 구성돼 있고 그리고 좀 이런 복잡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셨을 텐데 이거를 제품 카테고리별로 그래서 플라스틱이랑 섬유랑 고무로 또 수직축으로는 산업별로 저희가 알고 있는 뭐 건축 조선, 건설 조선 산업이라든가 아니면은 자동차 산업이라든가 또 IT 산업이라든가 그리고 최근에 그걸 넘어서 가지고 뭐 풍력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쪽으로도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화학 산업을 투자하는 투자자들한테 어떤 일종의 그런 지도처럼 그 가이드라인처럼 작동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국도화학하고 송원산업이라는 그런 세부 기업까지 좀 살펴봤는데 다음번에도 이런 맥락에서 아까 섬유 쪽도 조금 짚어주시고 하셨지만 이렇게 가로 세로 매트릭스를 잘 그려가지고 투자 지도를 그리다 보면은 좋은 투자 기회를 좀 찾아낼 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까? 아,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고요. 지금까지 고생해주신 전우제 애널리스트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